오늘 다래마을에서 골목정원 축제를 진행을 합니다. 각 골목마다 조성해 놓은 정원들을 주민분들이 투어하실 수 있게끔 투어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어요. 사람들이 마을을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축제를 계기로 해서 우리 마을을 좀 더 알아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쓰레기로 일단 버려지기 전에 우리가 다시 쓸 수 있는 물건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는 의미로 만드는 거예요.
저희가 주택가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사실은 녹지 공간이 전혀 없어요. 왜 사유재산에다가 그런 걸 해주냐 하시는데 사실은 길에다가 드린 거잖아요. 공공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거를 지나다니시면서 보시는 분들이 보시고 흐뭇해하시면 저는 모두가 다 만족하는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. 특히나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고립감도 크시고 외로움도 크셨을 텐데 조금 더 푸릇푸릇하고 알록달록한 색들을 맞이하시면 심적으로라도 위로가 되고 일상의 변화가 좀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었습니다.
항상 길에 다니다가 모르고 지나갈 수 있는데 그게 거기 있구나라는 거 알게 돼서 좋았어요.
네. 마을에 오래 사신 분이셔서 동네 애정을 가지고 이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저도 4년차 주민이지만 좀 앞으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겠다?
골목축제는 다래마을의 주민들이 기획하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좀 위축된 마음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예쁜 꽃 심고 가꿔서 텃밭하고 같이 보여드리고 있거든요. 오셔서 스탬프 받아가시면 예쁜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꼭 와주세요.
양쪽에 나무하고 이제 초화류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예쁜 골목이에요.
주민분들이 집에서 정성스럽게 키우신 식물들을 지난번에 그 공모를 해서 시상식을 했어요. 1등, 2등, 3등까지 그 작품들을 여기서 전시하는 장소입니다.
내년에는 아예 마을 정원사들을 좀 더 양성을 해서 그분들이 직접 봄부터 꽃을 가꾸고 가을에 그걸 작품 삼아 내놓으실 수 있도록, 그래서 골목 정원 축제 그러면 아, 다래마을은 항상 해, 이런 이제 인식이 좀 자리 잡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도서관에 남들이 가꿔주신 꽃이라도 그거 하나도 굉장히 감사하고 예쁘고, 어느 집 화단에 꽃이 하나 늘어져 있어도 정말 고맙고, 그런 환경들이 차츰차츰 해마다 늘어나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.